그게 뭐지?
나중에
몰라, 이거 그거 있잖아. 슬로우 모션.
안녕. 캐리예요. 안녕 여러분, 캐리예요. <laughs>
그 사람 방송 찍어. 근데 백,
공기 나, 공기가 나왔어요?
안녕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.
네, 나오고 있는데.
<laughs>
근데 구독자 많아.
애들이 좋아하잖아.
공기가 다 나왔으면 이제 팽창해서 공기가 팽창해서
안녕하세요 여러분.
도티보다 많아.
밖으로 나온 거고,
몇 명인데?
백만 명 넘었어.
도티도 백만 명 넘었어.
응. 골드버거 팬 테스트.
유튜브 패널 그거 왜 안 되냐?
너 다 된 거야, 그러면? 너 공기 안 나오잖아. 그럼 다 된 거야.
나와.
나오네.
한 번씩.
나도 한 번씩 눌러.
다 됐으면 찬물로 옮깁니다.
계속 나오는데.
아, 계속 나와요? 찬물로 옮겨보세요.
십 초만 안 나오면 된 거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계란 같다 근데.
된 것 같은데. 찬물로 옮기자.
난 다 됐다. 오 예. 찬물로 스님 안전하게 모셔드리겠습니다. 안전하게. 근데 이거
된 거 같아.
이 스님 안쪽에 빈 공간이 있어요. 근데 거기에 공기가 다시 줄어들면서 물이 들어가는 겁니다.
뭔가 깨진 느낌. 나, 나 알았어.
됐다.
선생님 이거 흔들어봐도 돼요?
조금, 조금 식은 다음에 물이 들어간 다음에.
세나 하는 사람. 너 크리스 서버로 해?
아니, 어디?
에이씨.
오늘 콜라보용은 줬는데.
들어가 있어.
나 그거 뽑았다. 그 날개 달리네.
마셔볼까?
응, 걔 안 좋아.
걔 좋아. 뭐 마셨냐?
맛있지?
아, 자, 날개 달린 애가 제일 좋아.
쟤, 아씨 뭐해.
뻥이야, 안 마셨어. 입만 살짝 갖다 대. 우리 셋이 먹어볼까?
이거 먹은 사람 내가 이거 내가
야, 마시지만 뭐해?
마시면 안 될걸?
어, 왜 마셔?
김선생 마셨어요.
Oh my god.
안 마셨어요. 입만 댔어요.
이 되게 마신 거지.
입만.
따, 따뜻한 물이에요?
찬물.
뷰티풀 나이트. 이거 정수기물 아니에요?
Working for something
맞아.
정수물이에요.
근데 막 조작이
자, 다 된 사람은 이리로 가져오세요.
아, 저기 저기 안에서 하나 보다.
여기서 합시다.
only
이리로 가져와. 여기 올려놔.
가방 젖으면 어떡해요?
조준을 잘해야 돼.
And cool.
자, 올려놔. 야야.
한 칸만.
난 마지막에.
여기다가 올려놓으면 돼요.
이 위에다가. 어.
야, 한번 흔들어봐.
안에 물이 있어요?
예.
나도.
과연?
자, 이거 따, 뜨거운 물 지금 부어보세요.
Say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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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I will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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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어디까지 가는지 네가 확인해. 나옵니다, 나옵니다. 어?
와, 여기까지 못
물을 너무 많이
오,
갔어.
붓고 있어요.
오, 오!
야, 조준 잘하라니까.
아, 물에 조준이 필요해요?
물이 없어요.
어디까지 갔어? 물, 물 젖은 데 확인해.
다른 사람,
여기, 여기, 여기.
다른 사람 해보세요.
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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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
저요.
음.
여기. 식물, 식물.
식물, 식물, 나 식물.
너는 다시 찬물에 집어넣어.
어, 저 이쪽은
여기서 해도 돼. 음.
너 다시 찬물에 집어넣어.
이쪽에서 할래요.
오케이.
음.
잠깐만.
아니, 너 너 거 찬물에 집어넣어. 안 뜨거워.
나와봐.
뜨거워.
여기다 빨리 담아. 다 이거.
빨리빨리 하는 게 좋은데, 식기 전에. 뜨거운 물 줘.
가자.
엄마 뜨거워.
잘 봐.
에이, 별로 안 가네. <laughs> 오!
많이 나오는데 여기 나오잖아.
이거 왜 이리 많이 부어?